갔다 오면 안 돼요.
어, 안 되죠. 자, 삼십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요거 한번 풀어볼게요. 자, 봐봐. 뭘 구하라고 했냐면 둘이 곱한 거에 최소를 구하랬어. 에이씨, 곱한 거는 뭘 구하는 거야?
최대.
최대값 구하는 거지. 더한 거에 최소값을 구하는 거지. 근데 아니, 곱한 거 최소값 구하래. 말이 돼, 안 돼?
돼요.
안, 안 되니까 일단 전개해서 식을 좀 바꿔보자.
안 돼요.
에이비 플러스 사 플러스 일 플러스 에이비분의 사, 이거에 뭘 구해라? 최소를 구해라 한 문제였죠? 정리 좀 해서 쓸게. 에이비 더하기 에이비분의 사 더하기 오, 이거의 최소를 구해라 하는 문제였죠?
네.
그럼 우리는 이 둘이 더한 거의 최소만 구하면 되는 거 아니니? 맞아? 더한 거의 최소값 구한 다음에 뭐 해주면? 오 더하면 답이잖아.
네.
맞아? 합의 최소를 구하는 문제죠. 맞니? 아까 얘기했던 그 유형 제외하고 전부 다 이거야. 합의 최소, 곱의 최대. 되겠어요? 식을 일부러 안 보이게 묶어놓은 겁니다. 당황하라고 푸시면 돼요. 자, 그러면 둘이 더한 거는 크거나 같죠? 이 루트 둘이 곱하면 몇임? 사. 이거 몇인데? 사죠? 됐어? 이 파란색의 최소값이 몇이야? 사네.
구.
오를 더하면 전체 최소값은 몇이다? 구가 되겠습니다. 이거예요. 되겠어요? 나가. 나가! 자, 그 다음 문제 봅니다. 자, 그 다음 문제 보기 전에 하나만 더 쓰고 갈게요. 코시
호식이?
슈,
나 작아요?
슈바르츠, 아니요, 그냥 보세요. 부등식. 이거 증명해드렸나요, 혹시?
네.
이거 어제 하는데.
네, 선행에서 아닌가?
했어요. 안 했나?
그래요? 그럼 자, 에이제곱 플러스 비제곱, 엑스제곱 플러스 와이제곱, 얘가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의 완전 제곱보다 어떻다?
안 했, 안 했.
크거나 같다. 단 등호는
에이.
에이분의 x랑 비분의 y가 같을 때만 성립한다. 이게 코시 슈바르츠 부당, 부등, 부등식. 그럼 여기서 문제. 진짜 그런지 한번 봐야지.
네.
용진이 한번 봐야지. 진짜 그런지. 용, 용진 맞지? 어, 한번 봐야지.
용, 영준이라 하잖아요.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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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진.
쌤 용준이라 했어요.
맞아.
내 영준이한테 요즘 좀 안 좋은 감정이 있어서 미안합니다. 자, 한번 봐야지. 진짜 큰지. 어떻게 확인하냐, 라경아?
영준아, 오늘 자제해야지. 응.
어떻게 확인해? 누가 더 큰지. 빼면 되잖아.
아유.
됐어요? 빼볼게. 앞에 있는 얘하고 뒤에 있는 얘를 서로 빼보겠습니다. 자, 앞에 있는 친구를 전개해서 쓸게. 당황하지 마시고 a제곱 x제곱 a제곱 y제곱 b제곱 x제곱 b제곱 y제곱 됐죠? 뒤에 있는 이 친구 전개해서 쓸게요. a제곱 x제곱 이에이엑스 아휴, 이에이비 엑스와이 b제곱 y제곱 됐죠? 이 둘이 뭐 한다고? 빼본다고. 빼서 양수면 앞에 게 큰 거, 음수면 뒤에 게 큰 거니까. 되겠음? 양수 나올까? 음수 나올까?
양수.
양수. 그러니까 저게 된다는 거겠지, 그지? 네. 갑시다. 자, 뺍니다. 없어지죠? 없어지죠? 자, a제곱 y제곱 b제곱 x제곱. 혹시 이거 쓰는 사람 있어요?
아니요.
쓰는 거 아니에요? 아, 그냥 보세요. 음. 편하게 봐.
영상 있잖아요.
마이너스 이에이비 엑스와이 됐죠? 이거 인수분해할 수 있지?
아.
아니요.
네.
네.
에이와이 빼기 비엑스의 완전 제곱.
할 수 있어요.
그러네요. 자, 문제. 완전 제곱 때려버렸지? 영보다 어떨까?
커요.
크겠지?
컷.
같을 수도 있죠?
네.
언제 영이 되는데?
뜨뜨뜨.
에이와이는 비엑스.
에이와이랑 비엑스가 같을 때. 맞아? 그럼 얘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앞에 게 크거나 혹은 같은 거야. 언제 같아? 에이와이랑 비엑스가 같을 때. 양변에 에이비를 나눠줄게요. 어떻게 됩니까? 비분의 와이가 에이분의 엑스랑 같을 때는 등호 성립하는 거야.
이야, 소름.
되겠어?
네.
그럼 여기서 문제. 얘도 똑같아. 무수히 많은 절대부등식 중에 한 종류예요. 문제를 읽었는데 제곱 더하기 제곱꼴이 나왔다. 혹은 상수와 x, 상수와 y를 더한 값이 나왔다. 그리고서 물어볼 거야. 이런 모양이 나오고 이 친구의 최대 혹은 최소값을 구하시오 라고 나올 때, 혹은 제곱 더하기 제곱 형태가 나오고 이 친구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라고 나올 때, 그때는 코시슈발츠의 부등식. 얘가 나오게 된 이유는 뭐 때문일까요? 나중에 볼게.
그거, 네.
여기서 A, B, X, Y라는 숫자에 대한 제약을 건 게 있어요?
없어요.
없지. 산술기하에선 뭐였어? 음수 오면 안 돼 했었지.
네.
모든 실수 X, Y 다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조금 더 활용성은 넓지만 고등 과정에선 그렇게 많이 쓰진 않는다.
네.
지금 잘하시면 되는 거야.
네.
자, 문제 가볼게요. 삼십이 번!
아, 힘들다. 춥다 하면 안 돼요.
삼십이 번 보겠습니다. 자, 음. 문제에서 뭘 구했어? 제곱 더하기 제곱의 최소값 구하시오. 아, 제곱 더하기 제곱의 최소값 구하시오. 이 친구의 최소값 구하세요. 얘를 구하세요네. 맞아? 자, 옆에다가 식 하나 써놓고 갈게요.
네.
A제곱 더하기 B제곱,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크거나 같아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의 제곱. 여기서 문제입니다. 단, 등호는 A분의 X랑 B분의 Y 같을 때. 왜 육 분밖에 녹화가 안 됐지?
쌤이 계속
숙제 검사했잖아요.
아, 그런가? 아까 스카이반 이십오 분밖에 안 된 거야.
그래도
중간에 일시정지하고 계속 수업을 했네.
쌤 수업하다 소리 질렀어요.
아니? 소리 그런 거 안 지릅니다, 잘. 네.
<laughs>
힘이 없어요, 힘이 없어요.
뭐야?
힘이 없어요.
소리 질렀잖아요.
네. 아니에요.
아, 질, 야! 이랬지 않았어요?
아니.
말하는 거지, 그냥.
그거 하다가 진짜 무서웠어요.
자, 문제 보겠습니다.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최소를 구하시오 나와 있죠? 아우, 요 친구의 최소를 구하라는 건가 봐. 그럼 이걸 일단 그냥 쓸게. x제곱 더하기 y제곱. 이거의 최소를 구할 거야. 문제에서 상수 x, 상수 y 더한 값이 표현됐죠? 얘가 누굴 의미하는 걸까? 요걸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그대로 채워 넣을게요. A 자리에 누구? 삼. B 자리에 누구? 사.
사,
이거의 제곱. 됐죠? 그럼 A에다 누구 넣었어? 삼 넣었지.
사,
B 자리에 누구 넣었어?
사,
사 넣었지. 코시슈바르츠 부등식에 그대로 채워 넣은 거야. 여기서 문제. 얘 몇인데?
이십오,
이십오.
그럼 이십오 곱하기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크거나 같죠? 얘 몇인데?
구 엑스 제곱,
얘 몇인데? 오의 제곱이니까 이십오죠. 약분 약분. 결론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누구보다?
일.
<laughs> 영 손들어. 솔직히 말해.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또 한 명 더 있었잖아요. 스테레오로 들려. 네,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요. 이십오를 나누면 일이 되는 거예요. 나누면. 그죠? 나눠서 영 되는 경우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일보다 어떻다?
아,
크거나 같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아유, 아유, 예.
자, 이 번은요, 여러분들 코시슈바르츠는 기본적으로 두 개만 알고 계시면 되는데 세 개짜리가 나와서 이거는 그냥 식만 써놓고서 바로 적용시켜 볼게요. 똑같이 쓰는데 문자 하나씩 더 쓰는 거야.
음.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이렇게. 그럼 여기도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 이렇게. 이게 크거나 같아. 에이엑스, 비와이, 씨제트 제곱 이렇게요.
세 개짜리는 거의 안 씁니다. 근데 문제 나오니까 그냥 한번 써봤어요. 그럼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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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한 게 십사래. 어머, 얘가 십사네. 바로 쓸게요.
아따가.
문제에서 뭘 구할? 삼 엑스 이 와이 제트죠.
갑.
여기서 보시면 되겠지. A 자리에 몇이 있어?
삼.
삼. B 자리에 이.
이.
Z 자리에 아 Z래. C 자리에 일. 되겠어요? 그럼 A제곱 구, B제곱 사, C제곱 일. 얘가 작거나 같은 거죠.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 플러스 Z의 제곱보다. 되겠니? 몇이에요?
십사.
그럼 십사 제곱이죠.
이백오십육.
삼 엑스 제곱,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 플러스 Z의 제곱. 여기서 문제입니다. 얘 제곱한 게 십사 제곱보다 작대.
네.
그럼 질문. X제곱이 사보다 작아. X 범위는요?
풀마에
마이너스 십사
X는 마이너스 사보다 작고 사보다
뭔 소리예요?
보다 크고 십사보다 작다.
아니 마이너스 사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
번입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기 위한 실수 k 값의 범위를 구해보겠니? 라는 거죠. 자, 보세요. 몇 차니?
으흠.
몇 차니?
이 차.
몇 차니? 몇 차야? 대답 안 해?
일.
어. 이 차죠. 이 차. 이 차입니다. 자, 문제. 이 차인데 위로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이야?
아래로.
아래로.
어떻게 알아?
몰라요.
말, 맞아, 어떻게 알아?
어, 어떻게 하냐고.
플러스잖아요.
K가 양수, 음수.
K가 음수면 마이너스 백이면
알 수가 없네요.
알 수가 없죠. 그럼 우린 뭘 봐야 되냐? 이 차에서 아래로 볼록일 때와 위로 볼록일 때를 둘 다 그려놓고 이야기를 해보셔야 돼.
너무 싫.
자, 아래로 볼록일까 위로 볼록일까? 문제에서 얘기한 건 이거지. 모든 x에 대해서 다음 부등식이 성립해야 돼. 항상 영보다 어때야 돼?
커요.
커야 돼. 그럼 그래프 그렸을 때 이 그래프가 x축의 어느 쪽에 있어야 돼? 위쪽에 있어야 돼. 그럼 이렇게 되면 다 위에 있는 거야?
응.
아니잖아. 이렇게 되면 다 위에 있는 거야?
응.
아니잖아. 이렇게 되면 다 위에 있는 거야? 아니잖아. 결론은 어, 위로 볼록은 아니네. 됐어요?
헐, 저거 안 지워, 다 지워지네.
기술. 그럼 어떤 식으로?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인가 보다. 돼요? 자, 오, 용진이 한번 얘기해 볼게요. 아래로 볼록입니다. 이때 K 값의 범위는 어떻게 될까요? 아, 말이 좀 어려웠어요? 아래로 볼록인 이 차 부등식에서 최고차의 계수는 무엇입니까? 아, 이것도 말이 어려웠어요?
응?
네. 아, 몰라요? 제가 최고차 계수가 양수야 음수야?
아하.
양수야. 그럼 k 플러스 일이 양수야 음수야? 양수야. 그러면 여기서 다시 k 플러스 일이 양수야 음수야? 그럼 k는? 잘했죠.
와.
K가 마이너스 일보다 큽니다. 이게 첫 번째 조건이야. 됐어? 아래로 볼록이어야 해. 그리고 그림을 그리면 어떻게 그려져? 요렇게 그려져. X축이랑 맞나 안 맞나? 안 맞나. 얘하고 X축하고 맞나 안 맞나? 안 맞나.
판별식 영보다
판별식이 영보다
커요.
작죠?
왜 때린 것처럼 말해요?
작죠? 그죠? <laughs> 왜, 왜 그래 나. 아, 숨 한번 쉬고 이제 얘기한 건데 왜 나한테. 자, 영보다 작죠?
내 잘못이.
판별식이 영이면 X축이랑 어떻게 만나는 거냐? 승현아.
뭐야?
판별식이 뭐야? 맞짱 또 올라가. 씨. 자, 판별식이 영이면 X축이랑 이차 함수 그래프랑 어떻게 만나?
수직으로.
수직으로요. <laughs> 안 만나요?
안 만나요.
영보다 작을 때 안 만난다니까?
두 점에서.
아니요. 두 점, 한 점에서 만나요.
접하죠. 접하는 거지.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이 차하고 X축이 어떻게 만나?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거죠.
어, 알려준 거 틀렸어.
이게 여러분들 지난 수원에서 했던 이 차 함수와 방정식의 관계였죠.
아, 나 사십팔 점 맞았을 때.
네. 됐어요?
아, 진짜.
자, 그럼 이 두 개만 보면 답일까?
지금.
이 두 개만 보면 답일까요?
아니야.
왜 아니야?
딱히 있겠죠.
자, 질문.
아니.
자, 판별식 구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모르겠다.
B제곱.
판별식 구하라고.
판별식, 판별식 쓰라고. 판별식.
B제곱.
불러보라, 판별식.
B제곱.
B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B prime
그럼 수빈이가 한번 불러볼까요?
짝수잖아.
자.
아, 판별식.
어, 판별식. 아, 그래. 그래, 그거, 엄마. 그래. 자.
말했어. 저래도 말 못하면 어떡해. 아는 척한 거야.
넣어요. 판별식.
그거 이분의 그거 아니에요?
B제곱.
아, 그림이지. 아, 이거 무슨 영인데?
이거 이분의 아니야, 이.
뭐?
영이 왜 나와?
D는 영, D는 영.
아니, 그거는.
D.
그 D는 영보다 작다 썼잖아. 그러니까 그 D를 말해달라고.
아니.
답지 보려고 지금 답지 피는 거야? 미친놈아?
아니요.
어, 어.
여기 있잖아.
어.
B제곱.
B제곱은 뭔지 몰라, 쟤.
B제곱 빼기 사에이씨.
어.
오.
오.
동훈이가 판별식이라는 걸 안 했습니다. 와, 히트다 히트.
B가 뭔지 알아?
알겠어요.
자, 볼게요. 자, b제곱 빼기 사에이씨죠? 근데 짝수네요. 그럼 짝수 공식 쓰자. 그건 안 물어볼게. 내가 할게. 짝수 공식 씁니다. k 플러스 일의 제곱 빼기 에이씨죠? 이 케이 플러스 일. 이게 영보다 작은 거네. 자, 전개하시면 k제곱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죠? 없어지고 k제곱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네요.
합차.
k 범위는요?
일 마이너스.
일,
일 마요.
일 마이 일보다 하지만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게 나오겠죠?
마이너스 일이 포함된다.
크거나 같죠.
여기서 문제, k는 언제 보기로 했어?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 보기로 했어. 그때 요 범위가 나왔어. 이게 답이에요?
지금 머리 가려서 안 보여요.
이게 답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죠. 모두 봐야 돼.
일 포함.
마이너스 일에
k가 마이너스 일일 때도 답인 거지. 그럼 뭐 해줘?
포함.
여기에 등호 딱 붙여주셔야 되겠네. 이게 답인 겁니다.
네.
됐어요? 자,
오늘 논문
삼십사 번 문제 보시면
실행 안 했어요.
어, 했어요. 응.
안 했는데.
아, 올라가요.
아, 저, 아.
원장쌤이다.
네. 자, 삼십사 번 보시면 수직인 두 벽면 사이를 길이가 이십인 철망으로 막은 삼각형 모양의 닭장이 있어요. 닭장 넓이의 최대값을 구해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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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닭장 모양 봐봐. 닭장 모양 봐봐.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
예솔아, 닭장 모양 좀 봐봐. 어, 삼각형.
삼각함수.
아, 저게 다
삼각형이지.
삼각함수.
답장이에요?
닭, 그러니까 벽이 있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딱 막은 거야. 여기다 닭을 넣으면 이게 닭장이죠. 여기다 개를 넣으면 개장이죠. <laughs> 그죠?
알아요.
새를 넣으면 새장이 되는 거죠.
와.
됐죠? 사람을 넣으면 원룸이죠.
인자.
<laughs> 맞죠?
<laughs>
원룸이죠. 사람 쓰면 원룸이지. 네.
대박이다.
방이 하나니까요. 됐죠? 자, 여기서 문제입니다. 닭장의 넓이를 구할 거야. 무슨 모양이야?
삼각형.
삼각형. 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해?
일 이.
가로 곱하기 아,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밑면 곱하기 높이 나누기. 가로 곱하기 세로래요, 제가.
가로 배수로 누가 손들어? 누구야? 손들어.
나야?
핑크요.
몰라. 아니, 나 아니야.
핑크.
나야?
네. 자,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죠. 여기서 밑변과 높이는 누구로 설정하면 돼?
X.
직각에 있는 두 변을 설정해 주시면 돼요. 여기를 밑변으로 놓으면 여기가 높이, 여기가 높이면 여기는 여기, 잠깐만.
밑변, 밑변.
밑변이면 높이,
높이.
높이면
높이면
밑변이면 높이. 아, 네, 아무튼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힘들어, 씨.
쌤이 괜히 이과가 아니야.
자, 문제. 닭장 넓이의 뭘 구하래?
널.
최대값.
최대값을 구하래. 넓이의 최대를 구하래요. 그럼 봐봐.
여기를 X라고 할게. 어, 보이나요?
아니요.
잘 안 보여요.
보여요. 네, 네.
벽면에.
자, 벽면, 벽면, 벽, 벽.
정성으로.
됐죠? 여기에 철장, 철장. 됐죠? 그래서 여기 닭장. 왜 닭장이에요?
닭이 있어서.
닭이 들어가니까요. 사람이 들어가면요, 원룸이에요.
원룸.
됐어요. 아우, 잘한다. 자, 여기 길이를 X라고 놓을게. 여기 길이를 Y라고 놓을게요. 자, 문제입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 몇이죠?
이십.
그럼 직각삼각형 딱 보이면 너네들이 하는 건 뭐야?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지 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피타고라스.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몇이다?
사백.
사백.
사백. 어, 알죠 이거? 어, 이 정도 알잖아요. 이거 모르시는 분 있으면은 그 내일 두 시에서 네 시 사이에 중삼 반 수업을 하는데 그때 좀 들어오세요. <laughs>
걔네 피타고라스 배워요?
어, 걔네 끝났나? 어, 끝나, 아, 끝났다.
중삼이 피타고라스인가?
응.
중삼 때 피타고라스 배워요?
엄청 세.
자, 계속 갑니다. 자, 계속 갑니다. <clears throat> 하나 더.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뭐야? 넓이의 최대죠. 그럼 넓이는 도대체 어떻게 구하니?
엑스와.
X 곱하기 Y.
이분의 엑스와이죠.
X, Y.
이거에 뭘 구할 거야? 최대를 구하고 싶은 거야. 자, 제곱 제곱 더한 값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뭐만 있으면 돼? 결론. 엑스와이 곱한 값만 있으면 돼. 엑스와이 곱한 거의 최대값에다 이를 나누면 그게 넓이의 최대니까. 맞아?
네.
맞아?
네.
뭘 구하자? 곱한 거의 최대를 구하자. 곱의 최대. 산술기하 평균 쓰겠죠.
네.
되겠어요? 자, 문제에서 준 힌트는 이거밖에 없네. x제곱 y제곱 더한 게 사백이야. 그럼 봐봐. x제곱이랑 y제곱을 더한 건 크거나 같겠지.
이 루트.
이 루트 x제곱 y제곱. 그럼 루트 벗겨서 이엑스와이 이렇게 쓸게요. 괜찮니?
네.
돈이 괜찮니? 사백이죠? 이 나눕니다. 이백이 되겠습니다. 엑스와이 곱한 거의 최대값은 몇이냐? 이백이죠? 그럼 넓이의 최대값은 몇이겠니?
네.
백이겠네요. 그래서 답은 백이 되겠습니다.
왜 백이에요?
와.
아, 나는 게 있구나.
그래야 넓이니까. 구하고 싶은 건 넓이의 최대입니다. 괜찮겠어요?